안녕하세요. 모찌의 타로 이야기 모찌타로입니다. 이번에 준비한 리딩은 여러분들에게 삼월에는 어떤 일이 생길지 삼월 운세에 대해서 준비해봤습니다. 그럼 제가 카드를 섞고 뽑는 동안 여러분들의 간절한 염원을 담아 이 카드에 집중시켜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카드 셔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카드를 뽑는 동안 여러분들의 마음을 끌어당겼던 카드를 한 종류 신중하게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카드 선택할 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분들 카드 확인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삼월 초의 운의 흐름을 살펴보면 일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안정된 모습을 보이고 있기는 합니다. 또한 내가 맡고 있는 책임감이 무거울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. 아랫사람을 거느려야 하거나 통솔하는 데 있어서는 안정적으로 내가 열정을 다해서 잘 리드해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런 과정에 있어서 내가 생각이 너무 많거나 또 이렇게 해야 하는 일 속에서 머릿속이 좀 복잡해진다거나 정신적으로 피로감이나 스트레스가 많이 몰려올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. 때문에 요 삼월 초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는 크게 문제될 것은 없어 보이지만 여러분들의 내적인 에너지, 이런 마음 건강을 좀 많이 챙기실 필요가 있어 보이고요. 또 이 시기에는 특히나 다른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에 내가 상처를 받게 된다거나 마음속에 너무 담아두어서는 여러분들의 정신건강을 해칠 수도 있으니 이런 부분만 조심을 하신다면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는 내 열정과 의지를 최고치로 끌어올려서 리더 역할을 잘 해나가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또 이렇게 중기로 넘어오게 되면 인간관계에 있어서는 누군가는 여러분들을 존중하고 나의 가치를 좀 인정하고 알아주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나를 이렇게 받들어 모시는 일부 사람들도 있을 수는 있지만, 그 반대로 또 다른 누군가는 내가 하는 어떤 모습들을 오해를 하거나 혹은 시기 질투하는 마음 때문에 뒤에서 나에 대한 안 좋은 얘기를 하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때문에 삼월 중기 같은 경우에는 이 사람 관계에 있어서 특히 조심을 하시고, 내가 어떤 행동을 할 때 이렇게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에 있어서도 말이나 행동을 하는 데 있어서 조금은 다른 사람을 신경 쓰고 또 경계를 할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또 중기까지는 지금 위에 이렇게 흐름을 보면 내가 초기에 정신적인 스트레스나 어떤 고민들과 생각들로 인해서 뭔가 마음이 많이 힘들었던 것만큼 그 힘들었던 그 에너지와 기운이 중기까지도 살짝 영향을 미칠 것 같긴 합니다. 때문에 월초나 이 중기 요 시기에는 여러분들이 내 머릿속에 들어오는 생각들을 좀 줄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. 또 무엇보다 내가 휴식이 필요하다면 그것들을 이렇게 일하고 다른 것들에 신경 쓰느라 너무 소모하지 마시고, 뭐 소모를 하게 된다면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나를 먼저 생각을 하시고 내 마음속에 그 내면의 세계에 있는 여러분들만의 그 공간, 여러분들의 어떤 내면의 평화와 안정을 좀 찾아 나가기 위해서 적절한 휴식과 또 내가 재충전해야 되는 시기라는 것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삼월 이렇게 말기로 좀 들어오면 내가 맡고 있는 직책이나 혹은 역할들이 이렇게 사람들을 이끌어야 되는 그런 위치에 계신 여러분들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이 말기에도 내가 맡은 일이 굉장히 많을 것 같긴 해요. 때문에 해야 할 일도 굉장히 이렇게 많이 쌓여 있고 그것을 꼭 해내야만 하는 막중한 책임감 또한 이렇게 여러분들이 끌고 가야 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요 말기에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안정화를 찾을 수 있는 그 운의 흐름이 또 들어오기도 해요. 때문에 정말 내가 너무 힘들고 아 뭔가 마음이 정말 많이 처지고 또 내 뜻대로 따라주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내가 하는 일, 내가 해야 하는 어떤 일들을 그래도 다 거의 마무리 단계에서 곧 끝이 보이거나 곧 내가 이 해왔던 그 결과물을 볼 수 있으니 여러분들이 조금만 더 힘을 내셨으면 좋겠고요. 또 힘든 만큼 안정화된 시기를 내가 맞이할 수 있고 또 이 일을 잘 해나가신다면 내가 그동안에 노력했던 것들에 대한 충분한 보상과 또 내 능력을 인정받고 다른 사람들 앞에 나서서 나를 이렇게 드러내고 보여줄 수 있는 기회 또한 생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더 나아가서는 이렇게 내가 그동안 힘써왔던 것들을 공식적으로 인정을 받게 되면서 뭐 승진을 한다거나 뭐 연봉이 올라간다거나 보너스를 받는 등의 직접적인 보상이 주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어찌됐든 내가 고생한 만큼 그만큼의 만족스러운 결과가 여러분들을 찾아올 수 있으니 월초부터 정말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도 너무 많이 쌓이고 또 과로하고 좀 힘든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또 아무리 시간이 없다고 해도 내 몸이 먼저잖아요. 그러니 어떤 일을 하기 위해서건 여러분들이 월초 요 중기까지는 내 몸에 대해서 이 건강관리에 좀 유의하시면 좋겠고요. 또 이렇게 내 마음적인 건강이나 육체적인 건강, 내적인 부분과 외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에너지의 어떤 균형과 조화를 잘 맞춰 나가신다면 요 삼월 말기, 요 사월 넘어가는 그 시기에는 분명 여러분들에게 좋은 일, 또 내가 빛날 수 있는 일이 다가올 수 있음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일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 번 분들 카드 확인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아마 이번 달 말부터 연결이 되는 일일지도 모르겠는데요. 내가 맡고 있는 일이 너무 많아서 처리해야 되는 일 또한 여러분들에게 무거운 책임감으로 다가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이 내가 맡은 일들을 충분히 잘 해낼 수 있는 어떤 열정과 의지 또한 갖추어 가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또 내가 힘들지만 내가 해야 하는 일, 또 내가 처리해야 하는 일들을 잘 풀어나가신다면 내가 노력한 만큼의 좋은 결과물이 여러분들을 기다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또한 그에 따른 보상도 여러분들을 찾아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다만 요 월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내가 맡은 일들을 어떻게 해서든 잘 해결해 나가기 위해서 그것들에 집착을 하거나 또 잘하고자 하는 마음 때문에 내가 놓쳤던 부분 혹은 이미 지나간 그 과정에 대해서 미련을 갖고 계속 고민을 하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이미 지나간 그 과거 시점에 내가 했던 일은 내가 계속 생각을 하고 고민을 하고 미련을 갖는다고 해도 이미 지나가 버린 흐름들이기 때문에 과거보다는 요 현 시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더 집중을 하시고 어떤 작은 부분보다는 더 넓은 시야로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더 큰 그림을 바라보시면서 해 나가시는 것이 여러분들에게는 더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또 중기에 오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내가 열정과 의지를 다해서 힘든 일도 이렇게 척척 잘 해냈던 것만큼 중기에도 내가 갖고 있는 어떤 능력과 재주를 이렇게 뿜어내고 활용함으로 인해서 사람들에게 관심이나 이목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이게 내가 잘하는 모습들을 주변에서 인정해주고 막 칭찬해주고 어 정말 아이디어가 너무 좋네요. 다른 사람들이 뭐 생각하지 못할 것들을 정말 잘 해내시는 것 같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 나를 띄워주거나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목이 확 집중이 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이렇게 자만심을 갖게 되거나 마음이 좀 이렇게 붕 뜰 수 있으니 그런 부분은 좀 주의를 하실 필요가 있어 보이고요. 또 요 시기에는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들 눈에 이렇게 막 돋보이고 눈에 띄는 그런 눈의 흐름이 들어오기 때문에 내 주변에서 나와 정말 가까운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내가 이렇게 뛰어나고 능력을 뽐내는 것들을 약간 내가 가져갈 수 있을까? 좀 기회를 엿보고 탐내는 그런 사람들이 또 나에게 다가올 수 있음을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때문에 이 삼월 중기에는 나와 가깝게 지내는 사람들, 또 특히나 요 시기에 나에게 더 달콤한 말, 내가 정말 마음이 혹 갈 만한 그런 말들을 하는 사람들을 조심을 하시고요. 이런 사람들로 인해서 또 내 마음에 상처가 되는 일이 생길 수 있으니 내 능력과 재주를 이렇게 살려서 어떤 일들을 이렇게 척척 잘 해나가시는 건 좋지만 사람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또 관심을 많이 받게 되는 일이 생길수록 주변의 사람들을 좀 경계하고 조심해야 된다는 것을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이렇게 삼월 말기로 들어오게 되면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이렇게 금전과 관련된 일이 생길 수도 있지만 정말 이렇게 현실적인 부분에 있어서 중요한 일, 또 내가 꼭 해내야만 하는 어떤 일들이 여러분들에게 있을 것 같고요. 또 이런 일들이 말기로 이렇게 다가올수록 내가 정말 열심히 달려왔잖아요. 사람들의 시기 질투도 받아가면서 내 능력을 살려서 달려왔던 그런 말기의 운의 흐름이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열심히 달려온 어떤 일의 그런 결과나 끝이 보이는 그런 시기가 될 것 같습니다. 또 이렇게 내가 정말 만족스러운 결과, 좋은 결과가 이렇게 눈앞에 있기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열심히 달려온 만큼 체력적으로는 소모가 아무래도 클 수밖에 없겠죠. 때문에 정신적인 피로, 또 정신적으로 피로가 너무 많이 쌓이다 보면 그게 육체적인 영향으로도 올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때문에 말기에는 정말 내가 해나가는 일이 끝이 보이고 어떤 좋은 결과가 나에게 다가올 것 같은 게 여러분들 눈에 보이는 그 시점에 무엇보다 이 결과를 위해서 내가 계속해서 끝까지 완주를 하는 것은 좋지만 이렇게 몸과 마음이 너무 힘들다 보면 나의 건강과 이 보상을 이렇게 맞바꾸게 되는 상황밖에 되진 않아요.
그러니 정말 이렇게 좋은 결과를 끝까지 마무리를 짓기 위해서라도 바쁠수록 또 내 눈앞에 좋은 결과가 다가오는 것이 더 느껴질수록 여러분들의 건강을 특별히 더 많이 신경을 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힘들수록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또 그동안 쌓여있던 피로와 스트레스를 날리기 위해서 쉬는 날만큼이라도 누구의 방해도 받지 마시고 이렇게 푹 휴식을 잘 취하실 필요도 있을 것 같고요. 또 이렇게 몸과 마음이 힘들다 보면 내적으로 약해질 수도 있어요. 내가 정말 잘 해나가고 있는 건가? 다른 사람에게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던 부분들을 정말 인정받을 수 있을까? 정말 만족스러운 결과를 내가 손에 거머쥘 수 있을까? 이렇게 마음적으로 계속 생각하고 고민을 너무 많이 하다 보면 이렇게 열정을 갖고 달려왔던 그 내 마음들이 흩어지거나 나약해질 수 있으니 이런 상황이 벌어지기 전에 이 월초에서 이렇게 중기까지 내가 열심히 달리면서도 달린 만큼 내 몸과 마음도 충분한 영양소와 휴식들을 이렇게 취해 주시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삼월에 있어서 가장 우선시되고 중요한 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럼 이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삼 번 분들 카드 확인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삼월 초에는 내가 책임지고 있는 일들도 굉장히 많고 또 할 일이 이렇게 굉장히 많이 쌓여있는 상태로 보입니다. 이 일들이 이월 말부터 연결이 되는 일일 가능성도 높아 보이는데요. 이 초기 같은 경우에는 나랑 같이 일을 하는 동료들, 또 뭐 협업을 해야 하는 그런 일들이 있다면 함께하는 사람들과 조금 부딪힐 수 있을 것 같고요. 또 내가 어떤 일을 시키고 또 지시를 해야 하는 그 부하 직원이나 혹은 동료가 될 수도 있겠지만 그런 사람들과 함께하는 일들이 내 맘대로 잘 풀리지 않고 또 내 뜻대로 잘 되지 않아서 결국은 내가 해야 하는 일들이 더 많아질 수도 있는 조금은 일적으로는 힘든 그런 시기를 보내게 되실 것 같습니다. 이런 상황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요 월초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의 마음이나 이런 감정적인 에너지가 굉장히 충만해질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하지만 내가 간절하게 바라고 원한다면 그 간절한 마음이 여러분들에게 손을 내밀어 줄 수 있는 시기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. 또 이렇게 내 맘대로 안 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내가 넓은 마음으로 그 사람들의 마음을 좀 포용해주고 또 이 사람들이 이러는 이유가 내 맘에 들진 않겠지만 이 사람들 나름대로의 어떤 상황이나 이유가 있겠죠. 그런 것들을 좀 공감해주고 내가 좋은 마음을 이렇게 사람들과 나눈 만큼 분명 나와 마음이 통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또 그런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좋은 흐름이 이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 또 중기에는 이렇게 초기에 힘든 사람 관계를 이렇게 이어왔다면 여러분들이 뭔가 내가 새롭게 시작하는 프로젝트가 있거나 아니면 어떤 새로운 일 또는 새로운 인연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렇게 새롭게 시작하는 현실적인 부분들이 여러분과 관련이 있을 것 같고요. 또 요 시기에는 뭔가 내가 새롭게 시작하는 것들이 있으면 마음이 조금 들뜨는 부분도 있을 것 같고, 내가 시작하는 이것들을 어떻게 잘 풀어나갈까, 어떻게 한 단계씩 더 좋은 방향으로 앞을 향해 나갈까, 좋은 길을 향해 나아갈까, 이렇게 생각과 고민이 행복한 순간으로서 다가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또한 이 시기에는 감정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월초에 내가 이렇게 감정이 충만해졌던 것들이 연결이 돼서 제가 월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넓은 마음으로 사람들에게 이렇게 베풀어야 될 일이 있을 수도 있고요. 또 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이렇게 마음을 나눠주고 또 내가 도와주고 내가 손을 잡아줌으로써 나에게 찾아오는 뜻깊은 보상이나 좋은 일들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힘든 상황, 또 이렇게 내가 새롭게 뭔가를 해 나가야 하는 이런 상황 속에서 계속 마음을 내가 힘들 때던 좋을 때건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베풀고 또 공감을 해주고 마음적으로 또 내적인 그런 에너지들을 좀 많이 소모를 하시는 여러분인 것 같기도 해요. 때문에 말기에 오면 내 마음속에 쌓인 어떤 여러 가지 다양한 요소들이 여러분들을 힘들게 한다거나 뭔가 이렇게 자잘한 사건들이 나에게는 스트레스로 다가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 곁에는 나를 도와주는 든든한 지원군들, 또 그만큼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좋은 환경과 배경이 갖춰져 있어요. 때문에 내가 새로운 일을 함에 있어서 또 내가 사람이나 일을 대할 때 한 가지 어떤 일이 잘 마무리가 되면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이렇게 시작을 할 때도 이렇게 새로운 활력이 이렇게 솟아날 수 있겠죠. 때문에 내가 아무리 힘든 상황이 있더라도 내가 무엇인가를 시작하는 데 있어서는 큰 방해물이 될 것 같진 않고요. 여러분들이 이렇게 마음적으로 베풀었던 모든 것들이 나에게는 이렇게 탄탄한 지원군, 또 나만을 생각해주고 나를 위해서 도움을 기꺼이 내어줄 수 있는 그런 좋은 인연들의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또 내가 도움을 받을 때 뭐 선배라든가 뭐 높은 사람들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나보다 동생이거나 아니면 사회적인 지위가 조금 낮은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그런 사람들에게조차도 여러분들에게 조언을 해줄 수 있고 또 도움을 줄 수 있음을 생각을 하시고, 이렇게 항상 사람들을 생각해주고 위해주고 또 마음을 베풀어줄 수 있는 그런 따뜻하고 배려 깊은 여러분들로서 요 삼월 한 달 동안에도 뜻깊은 한 달이 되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. 또 무엇보다 내가 어떠한 것을 시작한다는 카드가 지금 두 장이나 나온 것을 보면 여러분들은 삼월에 내가 뭔가를 시작하겠다는 그런 어떤 목표나 의지가 확고하시고 또 그런 계획을 또 세워 나가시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떤 것을 시작하고 또 사람들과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과정을 겪게 되더라도 항상 좋은 마음으로 또 좋은 사람들과 인연을 맺고 도움을 받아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시작을 잘 해나가실 수 있도록 저 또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삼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사 번 분들 카드 확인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삼월 초에 뭔가 마음이 조금 어수선하고 마음을 내가 집중해야 되는 그 한 곳에 집중을 하지 못하고 좀 이렇게 흩어지는 듯한 좀 산만하고 복잡한 마음 상태를 겪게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내 마음 상태는 이렇게 어수선할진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속한 어떤 조직, 회사나 직장, 내가 일하는 그런 조직일 수도 있고, 무엇보다 지금 이 카드 같은 경우는 가족 구성원들이 모두가 모여서 기쁨을 마음껏 누리고 있는 장면인데요. 이런 것처럼 가족 내에서 벌어질 수 있는 좋은 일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때문에 이렇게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, 나와 정말 가까운 사람들과 서로를 축하하고 또 함께 기뻐할 일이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혹은 정말 여러분이 이렇게 마음이 복잡하긴 하지만 이런 마음을 다 같이 이렇게 모여서 하나로 만듦으로 인해서 서로가 서로의 마음을 베풀고 또 마음으로써 이렇게 함께 뭉칠 수 있는 어떤 일이 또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런 뭐 모임이나 행사, 뭐 파티가 있을 수도 있고요. 어찌됐건 여러분들과 정말 가까운 사람들과의 행복을 누릴 수 있다는 운의 흐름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월 말부터 내 마음을 조금 복잡하게 했던 일들이 있다면 이 계기로 인해서 마음을 조금 더 밝고 또 활력을 찾을 수 있는 여러분으로서 삼월 초의 이 흐름을 잘 타고 나가시지 않을까 싶습니다.
또 이렇게 중기로 넘어오게 되면 그 좋은 마음의 흐름으로 연결이 돼서 여러분들 주변에 좋은 인연들과 요 중기에도 계속해서 함께 마음적으로 여러분들에게 힘이 되어줄 수 있을 것 같고요. 또 이 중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뭐 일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나 혹은 사람들과 이렇게 여럿이 모이는 그런 자리에 있어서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 각각의 의견이 너무 분분히 나눠지고 또 의견을 이렇게 합의를 해야 되는 어떤 일을 진행함에 있어서도 의견이 하나로 일치되지 않는 상황 때문에 어떤 일을 진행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또 이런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그동안 알지 못했던 어떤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되거나 그로 인해 마음이 살짝 뒤숭숭해질 수는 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겪어나가는 어떤 경험을 통해서 내가 마음적으로 한 단계씩 더 성숙해 나갈 수도 있음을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삼월 말로 넘어오면 여러분이 이렇게 직장 내에서나 내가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는 책임감이 무겁고 정말 중요한 일을 맡아서 진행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있어서는 육체적으로, 신체적으로는 굉장히 피로감도 심하고 힘든 시기가 될 수는 있겠지만 내가 이 일들을 잘 끌어가고 사람들 또한 잘 이끌어 나감으로 인해서 분명히 좋은 결과를 맞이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로 인해서 사람들한테 인정도 받고 또 존경도 받고 내 지위 또한 이렇게 위로 좀 올라갈 수 있는 승진을 하게 될 수도 있고 꼭 승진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내 커리어가 이렇게 한껏 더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그런 삼월 말을 맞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로 인해서 여러 사람들에게 축하도 받고 또 나 자신도 내 자리를 더 안정적으로 이렇게 탄탄하게 잡아 나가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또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중기에 의견이 분분했던 일과 관련돼서는 이런 일들이 이렇게 합의가 될 수 있는 상황들이 생기고 그로 인해서 내가 하는 일, 또 내 상황들 또한 흔들림 없이 단단하게 틀을 이렇게 잘 다져나갈 수 있는 그런 여러분이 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렇게 삼월 달에 여러분들의 카드를 보면 일과 마음적인 부분에 있어서 살짝씩 충돌하는 부분도 없진 않지만 그래도 더 좋은 일들이 나올 수 있다는 카드가 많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내 마음이 가는 대로 또 내 마음이 닿는 대로 또 그만큼 또 마음 가는 사람들과의 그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을 하시며 삼월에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일들이 술술 잘 풀려나갈 수 있는 그런 뜻깊은 한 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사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모찌타로 영상은 제너럴 리딩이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개인적인 상황과 다 맞을 수는 없습니다. 그러니 가벼운 마음으로 시청해 주시고 본인의 상황이나 상대방의 성향에 대해서 재미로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또한 자신에게 맞는 직관적인 리딩을 원하신다면 일 대일 상담을 통해 확인이 가능하니 프로필 링크를 통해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모찌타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정성어린 댓글은 모찌타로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